여왕과의 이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계절의 여왕 5월 얘긴데요. 다시 돌아오지 않을 이때를 떠나보내기가 못내 아쉽습니다. 기억에 오래 남을 여행으로 5월에 아름다운 추억 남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국제항로 해양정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선박운항지수부터 시작합니다. 북항로는 오전과 오후에 레벨2를 보이는데요. 결항 가능성은 낮겠습니다. 대마도행 여객선입니다. 오전 8시부터 낮 12시 15분까지 총 7척이 대기 중입니다. 대마도 여행 계획 있으시다면 오전에 일찍 움직이시는 게 좋겠습니다. 뱃멀미 지수는 종일 보통입니다. 멀미는 치료가 아닌 예방이 우선인데요. 먹는 멀미약은 승선 30분 전에 복용하시고요. 붙이는 멀미약은 출발 4시간 전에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대마도 날씨는 어떨까요? 오전 한때 비가 오다가 오후에 구름이 많겠는데요. 낮 최고 기온은 24도로 전날보다 3도가량 높겠습니다. 후쿠오카로 향하는 배편입니다. 오전과 늦은 오후에 출항하는 비틀호가 있고요. 늦은 밤 출항하던 뉴카멜리아호는 오는 6월 1일부터 운항이 재개됩니다. 멀미 대비법도 알려드립니다. 승선하시면 자리는 가운데나 창문 주변이 좋고요. 심호흡을 하면서 주위의 경치를 바라보면 도움이 됩니다. 후쿠오카도 오전에 약간의 비 소식이 있습니다. 이 비는 오전에 한때 내리다가 그치겠고요. 한낮 기온은 27도로 출항지보다 6도가량 껑충 오르겠습니다. 이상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